샬롬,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아멘. 오늘 큐티 본문은 종말과 심판에 관한 세 번째 비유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주인이 타국에 가면서 세 명의 종에게 큰 돈을 맡겼습니다. 각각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맡은 종들은 각자 장사를 해서 자신이 맡았던 금액만큼의 돈을 더 벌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를 맡은 종은 그 돈을 그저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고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맡은 종들은 주인에게 큰 칭찬을 듣게 되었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때 땅에 묻어두었던 한 달란트를 그대로 가지고 온 종이 주인에게 말했습니다. 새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인님, 주인님은 지독한 분이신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주인님은 뿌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흩뿌리지 않은 것에서 모아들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나가서 주인님의 돈을 땅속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의 돈이 여기 있습니다. 어, 정말 주인에 대한 악담을 퍼부으면서 한 달란트를 그대로 들고 왔던 종은 결국 주인의 심판을 받아 그 한 달란트마저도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비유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장사를 해서 많은 돈을 벌어야 하나님께 칭찬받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돈에 비유했지만 이 비유는 돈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비유가 아니라 종말과 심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비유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유가 무엇을 말하는지 알기 위해서 달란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먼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달란트는 단순히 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달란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재능이나 능력, 은사와 같은 것들을 비유하는 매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명의 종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준 것은 우리 각자가 가진 그 능력과 재능이 다르고 환경이나 기회가 다르고 은사가 다른 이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비유에서 달란트라는 그 화폐 단위를 사용한 것은 우리가 받은 은사가 아무리 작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너무나도 큰 은혜임을 상기시키기 위함입니다. 어, 달란트는 당시 화폐 가치로 따지면 육천 데나리온인데 이는 노동자의 이십 년치의 품삯과 맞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란트만 하더라도 사실 어마어마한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능이나 은사는 내 눈에 그것이 혹 하찮게 보일지라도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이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성실하게 청지기로서 충성했던 다른 종들과는 다르게 그는 주인에 대해서 오해했고, 그래서 자신이 받은 그 한 달란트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주인에 대한 그릇된 이미지는 그에게 두려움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맡긴 한 달란트가 그에게는 은혜가 아니라 부담이었고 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받은 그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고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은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많은 이윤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자신의 안전과 안위만을 위해서 받은 한 달란트를 모조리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모습이 사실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내가 가진 재능과 은사에 그 은혜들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 재능과 은사를 주심에 감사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것들을 열심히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직 나의 안전과 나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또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능과 은사를 주신 목적은 서로 봉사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아름답게 세우게 하려 하심입니다. 오늘 하루 올바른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 올바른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고 주신 은사에 정말 감사하면서 그것을 사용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아름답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